야, 방금 문법 선생님 때랑 좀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아무거나 하고 싶은 얘기만 하면 돼요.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한국에서 태어난, 캐나다에서 큰, 프랑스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본에서 일을 하고 있는 여진경입니다. 복잡하네요.
오,
<laughs> 삿포로에서 고등학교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영어 선생님 하고 있어요.
일하신 지는 얼마 정도 되셨어요? 그러면?
이제 1년 하고 6개월 좀 됐어요. 오, 되게 되게 좋아요. 애들이 애들 같고.
음,
왜냐면은 이제 캐나다에서 고등학교 다닐 때는 애들이 되게 성숙했거든요.
아, 네.
근데 여기 학교 애들은 뭐 클럽 활동도 되게 열심히 하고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고 뭔가 되게 청춘?
음,
<laughs> 예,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일하는 것도 좋고 체질이 맞는 것도 있기도 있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되게 좋고 이제 애들도 착하다 보니까 되게 만족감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 캐나다에 있는 고등학생들에 비해서 살짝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네.
순수하다고 해야 되나? 학생 같다는 그런 느낌이 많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학생들을 보면서 흐뭇함을 느끼는 게 즐거운 거예요.
그쵸.
어, 참 선생님이시네요.
<laughs> 아니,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laughs> 캐나다에서는 공무원이었어요.
아, 공,
이제 캐나다에서는 의료 보험이라 그래야 되나?
네, 네,
의료 받는 게, 케어 받는 게 다 공짜라다 보니까 그걸 테이크 케어 하는 이제 본사라 그래야 되나?
네.
되게 커요.
음.
거기에 한 명이었습니다. <laughs> 네.
오, 그러면 캐나다에서 공무원 생활은 어느 정도 하셨어요?
2년, 한 2년 하고, 예, 그만뒀죠.
아, 2년.
<laughs>
캐나다에서 제가 공무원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캐나다 공무원도 약간 안정적인 그런 느낌인가요?
네. 되게 안정적이죠. 예.
그러면 수입도 꽤 괜찮고 안정적인 그런 느낌의 모두들 이렇게 바라는 그런 직업 중에 하나인가요, 공무원이?
네. 그렇죠. 노후 연금 다 보장돼 있고.
그런데 왜 그만두고 왜 일본에, 하필 왜 또 일본에 오셨어요?
아이고, <laughs> 저희 엄마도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어,
저희 오빠가 한 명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 오빠가 되게 똑똑했었어요.
네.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뭔가 항상 항상 오빠의 그림자에 있는 느낌?
엄친아 같은 느낌인가요?
예, 그쵸.
오,
항상 어차피 내가 해도 오빠보다 못할 텐데 뭐하러 하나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공부를 잘 안 했어요.
음, 음, 어, 네네.
예, 근데 공부를 잘 안 하고 이제 흥미도 못 찾겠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부모님이 시키는 거 이거 하면 좋다.
음,
이렇게 공부하면은 너한테 편하다.
어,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시키는 대로 했어요.
네네.
그래서 다 끝나고 와 본 게 공무원이었는데 한 몇 개월 하다 보니까 처음 몇 개월은 재밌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 지나고 보니까 되게 회의감이 들고 뭔가 새로 배우는 게 없고 항상 사람들 도와주는 건 도와주는 건데 그 문제들이 항상 매일매일 똑같다 보니까 좀 발전하는 느낌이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와, 진짜 출근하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출근하는 것도 싫고 어차피 가면 어제랑 똑같은 일을 할 텐데 뭐하러 가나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 다른 일을 찾아봐야겠다.
어,
그때 친구한테 들었어요. 일본에 가서 일본 선생님을 하면은 편하게 이제 당분간은 이제 계약직이지만 당분간은 편하게 네가 좀 편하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네.
그래가지고 과감하게 그만뒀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은 어때요? 이 그만두고 그 안정적인 공무원 그만두고 일본까지 와서 이제 일본어도 지금 공부하고 계신데 힘들진 않아요?
네. 네. 그쵸? <laughs>
후회하진 않아요?
아니, 후회는 없어요.
아, 잘했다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아니, 그런 느낌도 안 들어요.
아, 그런 느낌 안 들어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건 후회는 없어요.
아, 후회는 없어요.
<laughs> 네.
내 선택이 올바랐다는 생각보다는 후회는 없고 이제 즐기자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쵸. 그쵸. 네.
야, 뭔가 마인드가 너무 멋있는데요, 진짜.
<laughs> 아니요. <laughs> 그냥 정신승리예요. <laughs>
그래서 그러면 일본에는 언제까지 계실 예정이에요?
이제 여기서 JLPT를 1급까지 따고 1급 딴 후에 여기서 직장을 알아보려는데 캐나다 그 대사관
네, 네, 네.